어, 나의 패배다. 그러나 용자여, 그대는 무엇 때문에 싸우는 건가? 타락한 도시를 멸망시키려 하는 것은 하늘의 의지. 그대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 어리석은 자들이 사라질 뿐이다.
오, 용자여, 훌륭하게 이 도시를 구했도다. 이번 전쟁은 어리석은 짐에게 내려진 신벌이었다. 귀공이 없었다면 시민들과 멸망하는 것 외에 방법이 없었을 것이다.
이번 일은 우리들에게 내려진 신벌. 저도 왕도 이제부터 마음을 바꾸어 이곳이 좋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보아하니 귀공도 상처를 입은 듯하군. 이 땅에 머무르면서 도시의 재건에 힘을 빌려줄 수는 없겠는가? 짐이 이렇게 부탁하네.
용자여, 용자여. 저는 이 소녀의 수호자 금성신 비너스. 그 아이는 태어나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성스러운 빛 안에서 자라 현세의 더러움을 일절 알지 못하는 순수한 영혼을 지닌 자.
바로 지금 당신에게 이 아이를 맡기겠습니다. 그 아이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또한 어떠한 인생을 보내게 되는지도 전부 당신 하기 나름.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려있는 겁니다. 그래요, 모든 것이. 그럼 부탁드립니다. 저는 항상 하늘에서 당신의 분유를 지켜보겠습니다.